반갑습니다. 캔들맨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다시 박셀바이오로 인사를 아, 전달해 드리는데, 제가 저번 시간에 찍어드린 영상이 사운드 트랙이 날아가 가지고 영상을 찍는데 이제 어, 음성 검사를 했는데 그때 이제 어, 정상이었는데 인코딩 자체도 이제 정상이었는데 이게 다른 컴퓨터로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원인을 알 수 없는 그런 경우였고, 어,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박셀바이오가 일시 정지를 받았습니다. 이제 거래 정지를 받았다라고 볼 수는 없고, 그냥 이제 어 좀 업무 정지를 받았다. 사십오 일 뭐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정지냐? 아, 박스엔케이 자연살해, 자연살해 세포에 대한 이제 임상 이 회 이상 시험 업무 정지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보건당국 승인을 받지 아니하고 사용기간을 임의로 변경해서 임상시험을 이제 정지 처분을 받게 됐다. 근데 이제 요거는 박셀바이오가 뭐 고의적으로, 고의적으로 어떤 이제 좀 면피성으로 야 이대로 계속 가다가는 또, 어, 좋지 않은 결과를 맞이할 텐데 뭐 좋은 구실 없냐라는 식으로 이제 했다가 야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자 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어, 뭐 안 좋은 방식으로 이렇게 해갖고 이제 고의적으로 이렇게 어떤 사보타주, 셀프 사보타주 한 거 아니냐, 어, 이제 이런 얘기도 있는 것이 사실인데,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박셀바이오가 그럴 이유가 없어요. 실패가 됐다면 빨리 실패 소스 받아들이고 왜 실패했는지에 대한 이제 어, 판단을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어, 긍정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게 만약에 이제 좀 맞는 방법이고 그게 이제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라는 식으로 누가 이제 의견을 냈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그게 받아들여지는 것도 웃기고, 그리고 안 받아들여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고의성이라기보다는 이제 실무 의료진들이랑 이렇게 이제 업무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과정에서 박셀바이오가 이런 세부적인 조항까지 잘 숙지를 못했 것 같습니다. 뭐 정말 이제 좀 되는 친구들, 좀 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법무팀들이라든가 이제 법률, 법률 자문인 이런 걸 이제 둬서 어, 이런 경우에는 이런 이제 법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예, 이런 부분을 좀 이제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박셀바이오한테는 이제 그런 상황, 상황, 사람이 없는 거죠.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어, 그런 사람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아마추어적인 실수예요. 예, 딱 정리를 해드리면 어떤 뭐 악의적인 어떤 그런 이제, 어, 흐름이 보인다기보다도 그냥 이제 전형적인, 예, 전형적인 아마추어리즘. 음.
정말 이제 상장된 연구소 느낌 제대로 어, 뿜어내주고 있다. 이렇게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지금 뭐 박셀바이오가 뭐 법률 자문도 받겠죠. 근데 이런 세부적인 일일이 이렇게 이제 어, 저 의료진과 이 커뮤니케이션 하는 과정 내에서 이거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있니? 뭐 이제 이렇게까지 이제 법률 컨설팅을 받으려면 자기가 어, 법무팀을 만들어서 어떤 이제 변호사 어, 자격증 있는 분들, 좀 이제 잔뼈 굵으신 분들 이제 모셔서 월급 매기고 써먹는 방법밖에 없는데, 지금 그렇게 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이 안 되다 보니까 좀 이런 문제가 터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캔들맨아, 네 생각에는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니? 라고 이제 물으신다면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예, 지금 뭐 박셀바이오 지금 상황에서 뭐 손실률이 얼마다 이런 거 따지는 거 의미 있습니까, 솔직히? 예, 지금 박셀바이오 주주, 나 박셀바이오 주주요 라고 이제 얘기하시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평단가가 한 칠, 팔만 원 정도는 이제 되시는 분들이 거의 칠, 팔, 칠 할, 팔 할 정도는 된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과 같은 이제 일들은 거의 이제 해프닝이죠. 예, 계좌 속에 있는 내 손실률까지 이제 보자면 이건 그냥 해, 저기, 어, 해프닝이다. 이렇게 좀 보면 되고, 그리고 자연살해 세포하고 이제 림프구, 이제 T, B 세포 이런 걸 겨냥을 해서 어, 신제품을 만들려고 하는 거는 이제 비단 박셀바이오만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 기술력 부분에서도 좀 이제 경쟁력을 발휘해서 좀 결, 좋은 결과를 좀 보여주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